안녕하십니까, 웰스에듀 조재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2024년 들어서 폭발하고 있는 질문, 바로 ISA 만기자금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ISA 다들 알고 계시죠? Individual Saving Account 해서 2021년 2월에 출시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금융상품들이 뭐였습니까? 주식 되죠, 채권 되죠, 펀드 되죠, ETF 되죠, ELS 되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웬만한 금융상품은 여기로 쏙쏙쏙쏙 다 들어가다 보니까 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만능 통장이 되었습니다. 자, ISA는 1년에 2천만 원까지 가입할 수 있고 요게 맥시멈이 1억입니다. ISA 가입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비과세죠. 물론 서민형은 400만 원, 농어민형 400만 원입니다만 200만 원입니다. 일반적으로 통산 200만 원입니다. 여기서 통산이란 건 뭡니까? 내가 플러스 500만 원이 났고, 아이고 내가 투자를 잘못해서 펀드에서 400만 원을 까먹었습니다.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통산 아직 100만 원 수익이 난 겁니다. 즉 200만 원이 아직 못 미쳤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굉장히 좋은 제도죠. 예. 만기가 얼마입니까? 3년입니다. ISA는요, 최소 유지 기간이 3년이지 5년까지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야, 나는 요번에 굳이 해지하지 않고 요거 그대로 좀 가져가서 조금 더 수익을 내고 나서 한번 해지할래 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만 조금 걸리는 분이 있어요. 그 사이에 금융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가 되었다라는 분은 만기 연장이 좀 힘듭니다. 요거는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ISA라는 게 이제 중산층들을 어떻게 하면 금융소득을 좀 많이 키워줄 수 있을까 하는 제도 차원에서 만든 제도라서 금융소득 종합과세 대상자는 이제 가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런데 아닌데 나는 200만 원 거의 다 했고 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할 거기 때문에 1, 2년에 돈 쓸 일 없어. 제일 좋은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3년마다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고 3년마다 해지하고 새로 가입하고 하면 어떤 혜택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통산 200만 원의 요건, 그 다음에 최대 1억 원까지 가입할 수 있는 거 연간 2천, 요거를 다시 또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죠. 3년 풍차 돌리기라고도 표현하는데 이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해지한 돈 갖고는 뭐 할 거냐?
요게 제일 고민스러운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요것도 정부에서 이제 대안을 내놨습니다. 뭐냐? 연금 계좌. 연금 계좌는 뭐냐면 IRP 알고 계시죠? 세액공제 받는 거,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 개인 퇴직 계좌죠. 또는 연금저축 계좌. 뭐가 있습니까? 연금저축 펀드도 있고요. 연금저축 보험도 있죠. 여기에다가 ISA 만기 자금을 넣으면 혜택을 주겠다 이겁니다. 자, 정부 생각은 이런 겁니다. 그래, ISA 가지고 3년 동안 잘 모아놓은 돈 이거 그냥 허튼 데 쓰지 말고 각자의 노후 설계를 위해서 좀 써. 이거 연금으로 쓰면 얼마나 좋겠어. 말만 하면 우리가 안 듣잖아요. 그래서 혜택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혜택을 주느냐? 최대 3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늘려줍니다. 그거 어떻게 하면 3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까? 3천만 원을 넣으면 10%를 세액공제를 해줍니다. 우리 연말정산 때 요거 기억하시죠? 연금계좌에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게 얼마까지죠? 600만 원. 그 다음에 IRP로 할 수 있는 게 연금계좌 다 합해서 얼마? 900만 원이죠. 이 900만 원 한도에다가 추가로 ISA 만기 자금이 넘어온 게 3천만 원이면 이거에 10% 300만 원을 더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최대 얼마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죠. 1,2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러면 기존에 받던 것은 빼고 그러면 추가로 받는 300만 원이면 얼마의 효과가 생기냐? 300만 원에다가 이제 13.2% 받는 분도 계시고 16.5% 받는 분도 계시죠. 대략 뭐 40만 원 또는 50만 원 받을 수 있는 거죠. 혜택을. 그러니까 연말정산 때 40, 50만 원이 내 주머니에 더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다가 노후에 노후자금도 좀 더 두둑해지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IRP나 연금저축 보험 또는 연금저축 펀드에 넣고 세액공제를 더 받자라는 것이 정부에서 추천하는 제도입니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요것만 하기에는 조금 아쉽죠. 그래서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좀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지금 금리가 이제 올라갈 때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내려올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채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 한번 들어보시죠. 금리가 상승하면 채권 가격은 하락합니다. 반대로 채권 가격은 언제 올라가느냐? 금리가 하락하면 채권 가격이 상승합니다. 그런데 2024년 말에는 한국이든 미국이든 시장 금리가 또는 기준금리가 하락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채권 가격은 올라가겠죠. 특히 어떤 채권? 바로 국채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채권 종류인 국채 투자해보는 것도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목돈이 생기셨으니까. 자, 그러면 국채 중에서도 어떤 국채를 사야 되느냐?
만기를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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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국채 중에서도 어떤 국채? 장기 국채. 만기 10년 이상의 장기 국채를 투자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물론 장기 국채를 만기까지 가져갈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채권가가 올라가면 팔아서 수익을 취하는 목적으로 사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채권을 싸게 사서 채권을 비싸게 팔았다. 그럼 여기서 채권 양도 차익이 생깁니다. 이 채권 매매 차익에는요, 세금이 없습니다. 세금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릴 상품은 바로 리츠입니다. 리츠는 바로 부동산 간접투자 상품인데요. 리츠에겐 천적이 있습니다. 바로 공실률과 금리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나라 사무실 등의 공실률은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오, 괜찮죠. 두 번째, 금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역시 하락할 겁니다. 그러면 리츠에서 지고 있는 부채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역시 리츠의 수익률에 도움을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홈페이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 리츠 협회라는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보셔가지고요. 여기에서 리츠에 대한 종목을 좀 보시고 상장된 리츠를 투자를 하시면 여기도 세금 효과가 있습니다. 투자 금액 5천만 원까지는요, 9.9% 분리과세를 해서 배당소득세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리츠도 주식이니까 매매 차익은 비과세고요. 자, 그래서 ISA 만기 자금은 첫 번째, IRP나 연금저축, 연금펀드에 넣고 세액공제를 받자. 두 번째, 장기 국채 투자에서 매매 차익 비과세로 수익을 걷자. 세 번째, 리츠에 투자해서 분리과세 효과와 매매 차익 비과세 효과를 거둬보자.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SA 만기 자금 활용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좀 나눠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